안녕하세요, 비글스입니다. 오늘은 빨대가 들어간 슬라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밧줄 대신 빨대 자른 조각으로 했고요. 자, 이거는 슬라임 만들 통, 그리고 이거는 빨대 조각, 빨대 자른 조각, 이거는 이거 저울, 슬라임 만들 때 저울, 숟가락, 이거는 베이스, 액체, 이거는 액체이고, 이건 슬라임 다 만들었을 때 넣을 통입니다. 자, 한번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전 지금 뚜껑을 뺐고요. 제가 아까 전에 조금 넣어가지고 바로
넣어보겠습니다. 이거 저 오늘 다 넣을 거예요. 이 정도는 다 쓸게요. 조금 더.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다 보이나봐요. 지금 제가 실을 잘 싸고 있습니다. 신나동이요. 있거든요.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, 지금?
여러분, 이거 액티는 1대1의 양으로 넣어야 합니다. 바로 넣어.
아, 아니.
그만?
어.
아, 이거 되겠다. 한 번만 더 넣을게요.
아니, 아니.
조금 더 넣어요. 이렇게 하죠. 넣어서 저어줍니다.
액티는 좀. 어.
예, 세워서 할게요. 딴 지금 이게 뻑뻑하진 않거든요. 이렇게 조금만 더 가져.
정도 더 해도 될 것 같은데.
좀 더 뻑뻑해. 이제 손으로 해보겠습니다. 손으로 이제 아, 이게 붙네. 네, 하려고 하니까 붙네. 떼줘.
이제
숟가락 빼고 여기. 아, 다 붙나. 아, 다 붙는다. 아니, 다 붙어요.
안 붙잖아. 붙어?
안 붙어.
안 붙어?
떼진다.
여기다가 이제 꺼내봐.
다 묻을 것 같아. 괜찮겠어?
헐.
끝내.
아니 이거 지금 여러분 제가 지금 다 닦았는데요. 다 지금 다 닦았어요. 슬라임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빨대 녀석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에 줘야죠. 자, 이걸 믹스 믹스 해줍니다. 다 넣었어요. 자, 골고루.
소리 아주 좋아요. 빨리빨리. 빨리빨리. 아주 느낌도 좋고 슬라임이. 그리고 제가 슬라임을 완전 못해가지고 지금 저 엄마한테 좀 혼나고 왔거든요. 아니에요, 사실 똥이에요. 그래가지고.
아무튼 아까 전에 빨대 안 넣었을 때는 아무 소리도 없이 그냥 딱 끈적끈적 막 소리만 났었는데 빨대를 넣으니까 더 좋은 소리가, 더 듣기 좋은 소리가 나네요. 바닥에 대고.
뭐야.
엄마! 응? 빨대 여기 때문에 살짝 아프기도 하지만 완전 재밌습니다. 스마일 표정. 한번 구독이라고 써볼게요. 안 되네. 너무 재밌어서 밤샐 것 같아요. 이거 먹다가. 제가 만든 거여서 그런지 더 재밌네요.
빨대. 아!
완전 재밌어요. 옷에 묻긴 했지만 이렇게요. 아주 재밌습니다.
던지지 말라니까.
예.
굴릴 때 소리 때문에 스트레스가 풀립니다. 따라라. 이거 파풍인가 봅니다. 그냥 하나만 있을 때 소리, 여러 개 있을 때 소리. 완전 독. 펼쳐서 손 모양. 아. 먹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살짝 파란색이 묻은 것 같지 않습니다. 자, <laughs> 아니 그거. 네, 이제 보관함에 넣어보도록 하는데 너무 재밌네요. 더 하고 싶다. 자, 다음엔 어떤 슬라임으로 돌아올까요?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 아니면 뭐 만들 테니까요. 아베리베이 뱅봉 뱅뱅뱅 주워왔어요. 참, 여기 넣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라도 1분만 가지고 놀아야겠다. <laughs> 참, 아니에요. 오늘은 이렇게 빨대 슬라임을 만들어봤는데요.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다음에는 무슨 슬라임으로 돌아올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, 자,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 그 다음에 속.